랄랄, 와, 정말 좋다. 오, 어떻게 하지, 나도? 어? 아, 그거야! 이렇게 하면 되구나. 이렇게 위장술하면 되겠구나. 여기에 앉아서 신난다. 자, 그럼. 헤헤헤헤헤. 와, 신난다. 헤. 간다. 야. 휘, 간다. 어, 뭐야, 가버렸잖아. 하, 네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야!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와우. 이런 짜증나. <laughs> 우후. 얍. 이렇게 해서 안 돼. 이렇게 해서 이렇게 와우. 자, 간다. 안 돼. 어. <coughs> 아, 우와, 진짜 정말 재밌다. 요, 이번 내 차례. 으이, 짜증나. 네, 알겠습니다. 제가 나설게요. 제가 나서겠습니다. 걱정하지 마세요. 어이, 깜짝아. 아야, 아파. 어, 아니! <laughs> 어, 어떡해, 어떡해. 빨리, 빨리, 빨리. 아, 아야, 아파. 어, 어이. 괜찮아요? 괜찮아요, 진짜? 어, 전 괜찮아요. 으, 으, 어떡해, 어떡해. 죽으면 안 돼요. <laughs> 에이, 어떡하지? 이번 내가 나 차례구나. 야! 크하! 이럴 땐 말이야. 자, 안 돼! 이, 잘 가라! 아야! 그렇지! 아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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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. 휴, 다행이다. 와, 성공이다. 고마워요. 감사합니다. 덕분에. 어휴, 감동적이야. 후후. 와, 성공했어. <laughs> 아니, 뭐야? 아니, 아무것도 아니야, 아무것도 아니야. 아무것도 아니야. <laughs>